여러분 안녕하세요. 차차홈즈 차승민 중개사입니다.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상품은 서울시 강남구 개포동에 위치한 대치 푸르지오 발라드 상품입니다. 오늘 제가 좀 급박하게 지금 멘트가 굉장히 빨랐잖아요, 여러분. 그 이유가 있어요. 대형 타입이 분양이 완벽하게 가능한 게 대치 푸르지오 발라드에서 딱 한 세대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이걸 좀 빠르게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. 다른 여타의 설명은 이제 카드나 아니면 다른 <laughs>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멘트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빠르게 F타입 둘러보실게요.
차차홈즈! <laughs>
짜잔! 펜트하우스인데요. 여러분 생각하시는 그 펜트하우스 복층 이런 건 아니에요. 근데 그래도 그 라인 중에 제일 꼭대기층이고 <laughs> 제일 넓은 테라스를 갖고 있으니 눈여겨봐 주세요. 딱 한 세대 나와 있습니다. 전용 면적 17.97평입니다. F타입 전실은 우측에 보시면 이렇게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왼쪽으로는 아무래도 큰 평수이다 보니까 이렇게 넓은 전실 팬트리 공간이 설계되어 있습니다. 바로 첫 번째로 마주하는 공간은 여러분, 공용부 공간인데요. 여기 딱 첫인상이 여러분, <laughs> 여기는 지금 구조가 하나, 둘, 셋, 넷, 포베이거든요. 앞쪽에 시원한 전망이 딱 펼쳐져 있고 이 앞에 풍경은 타워팰리스와 양재천입니다. 그래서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좀 약간 센트럴파크 같은 약간의 리얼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상당히 좀 좋네요. 근데 여기 F타입 특징은 이게 바깥에 보시면 지금 테라스가 있는데요. 마지막에 나가서 보여드릴 겁니다. 전체 공간과 이어져 있고 총 평수는 7평 정도가 됩니다. 기다란 구조이다 보니까 공용부 공간도 상당히 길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 세로의 공간을 여러분 니즈에 맞게 다이닝 공간, 소파 두는 공간, TV 공간 나눠서 좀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. 어떻게 보면 좀 개성적으로 이 공간을 향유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바로 주방 공간 안내해 드릴게요. 주방도 상당히 와이드하죠. 지금까지 봤던 타입들 중에 가장 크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이런 시원시원한 공간감이 있는데요. 앞쪽에 아일랜드상 같은 경우에 보시면 지금 쿡 존이 여기에 딱 따로 배치가 되어 있고 이 옆쪽으로 또 여분의 공간이 있어서 한 4인 식탁까지는 두시면 그래도 좀 괜찮게 사용하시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여기부터 바로 또 안내를 해드릴게요. 그리고 여기도 이제 그동안 보셨던 것과 마찬가지로 와우! 세탁실이 있는데 여기 세탁실이 엄청 커요. 여기 되게 크다. 세탁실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 배치를 하시고 만약에 추가로 이제 그 냉장고가 있으신 분들은 또 여기에다가 한 대를 놓으셔도 되겠네요. 그리고 이제 바로 옆쪽으로 여러분 냉장고, 냉동고, 김치냉장고가 있고요. 그 옆에 수납, 그리고 광파 오븐, 그 뒤쪽으로 이제 딱 여기 싱크볼 공간이 준비되어 있고 그 옆쪽에 식기세척기가 있어서 쿡존과 이렇게 싱크볼이 분리가 되어 있는 구조라서 참 동선이 효율적이고 깔끔한 주방 생활을 영위하실 수 있겠죠. 위쪽에도 지금 이렇게 상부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 방 안내해 드릴게요. 여러분께 안내해 드릴 첫 번째 방입니다. 여기는 F타입은 여러분 전체적으로 한쪽에 이렇게 넓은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모든 공간에서 테라스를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침실 크기도 꽤 넉넉하고요. 한쪽 공간에 이제 드레스룸이 설계되어 있는데 드레스룸이 상당히 커요. 지금까지 보셨던 드레스룸 중에 가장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. 뒤쪽에 환기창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좀 용이하게 창을 이용하실 수 있고 또 여기는 큰 타입이다 보니까 기본 옵션 사항에 스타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드레스룸 앞쪽에 지금 이렇게 화장실이 설계되어 있는데요. 아까 우리 처음 봤던 C타입과 동일합니다. 뒤쪽으로 언더카운터형 세면대가 준비되어 있고 공간이 두 개로 나뉘어져 있는데 여기가 이제 용변 보는 공간이고요. 바로 옆쪽이 샤워하는 공간으로 이렇게 공간이 잘 나뉘어져 있습니다. 바로 두 번째 방 가기 전에 공용 욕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 바로 공용 욕실인데요. 앞쪽 보시면 바로 이렇게 언더카운터형 세면대가 건식으로 준비되어 있고 안쪽에 여러분 여긴 특이하게 이렇게 일렬 구조로 되어 있는데 안쪽에는 샤워 시설이 공간이 나뉘어져 있고요. 그 바로 앞에는 용변 시설이 있습니다. 두 번째 방 안내해 드릴게요. 두 번째 방입니다. 침실 크기는 아까 보셨던 사실 마스터룸과 별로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죠? 근데 이제 저 테라스 나가기 전에 여러분 여기도 좀 보여드리면 한쪽에 뭐 막 walk-in closet이다까지는 아닌데요. 이렇게 또 공간이 안쪽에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잔짐 보관하시거나 작은 이렇게 드레스룸 만들어 놓으시면 공간을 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앞쪽 테라스 보여드릴게요. 오늘 보신 이 집 어떠셨어요? 테라스 진짜 길죠? 폭은 좁은데 여러분 엄청 길어서 좀 다양하게 재밌게 섹션을 나눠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F타입은 앞쪽에 진짜 이렇게 너무나도 멋진 전망이 있어서 참 좋은데요. 여기 여러분 대치 푸르지오 발라드 장단점 명확합니다. 장점을 정리해 드리자면 소형 아파트라서 세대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좀 프라이빗하게 단지 생활을 영위할 수 있다는 것과 오피스텔과 다르게 주택법의 적용을 받기 때문에 주거 안쪽에 구조나 이런 것들이 아파트와 거의 동일했다는 거죠. 그래서 쾌적한 또 주거 생활을 영위할 수 있다는 점, 주변 같은 평형대 오래된 아파트들과 시세를 비교해 봤을 때 아주 좋은 금액으로 분양을 하고 있다는 점, 이런 것들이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고요. 도시형 생활주택과 다르게 주차도 세대당 한 대가 확보되어 있다는 거, 그리고 부대시설이 그래도 아주 좀 효율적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도 장점이었습니다. 뭐 단점은 강남 중에 외곽이다라는 거랑 동네가 너무 한산하다, 너무 조용하다는 거죠. 이건 취향 차이이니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이 영상 보시고 이 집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우측에 있는 차차홈즈 부동산 중개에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